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연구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산 오 번지에 있는 김상헌묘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신안동김씨, 장동김씨, 김번의 가계도가 나타나 있습니다. 김번은 외동아들인 김생해를 두며 김생해는 김대효와 김원효, 김극효 세 아들을 두게 됩니다. 이때 큰아들 김대효는 후손이 없어 동생 김극효의 아들 김상헌을 양자로 받게 됩니다. 김상헌은 아들 한 명이 있었는데 세 살에 죽게 되어 그 또한 둘째 형인 김상관의 둘째 아들인 김광찬을 양자로 들이게 됩니다. 다시 김상관의 큰아들 김광혁이 절손이 되어 김광찬의 아들 김수흥을 양자로 받게 되어 양자를 주고받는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화면에 김번 후손들의 묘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으며 김극효만 제외하고는 김번의 고손자까지 장손들과 그 부인들의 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 김번의 아들 김생해와 그 아들인 김대효와 김극효, 김상헌, 김광찬의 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들 묘는 모두 김번묘의 청룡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번의 외아들 김생해의 묘로 부인 증정경 부인 완산이씨와의 합장묘입니다. 김생해는 중종 칠 년인 천오백십이 년에 출생하여 중종 삼십이 년 스물여섯 살에 진사시에 합격하여 상서원 직장에 제수되었고 그 후 중종 삼십육 년 호조 좌랑이 되었습니다. 정랑 권겸에게 김생해는 분수에 넘치는 사치스러운 옷을 입고 스스로 호린체한다고 빈축을 사기도 하였습니다. 김생해는 일찍이 중종의 부마 물망에까지 올랐으나 부마가 되지는 못하고 성종의 아들 경명군 이침이 사위가 됨으로써 왕실이 일원으로 편입하게 되어 장동김씨가 문벌 가문으로 성장하는데 큰 의미를 부여받게 되며 명종 십삼 년인 천오백오십팔 년 사십칠 세로 세상을 하직하게 됩니다. 입수의 모습입니다. 입수가 넓어 부인이 여러 명이 있을 모습이며 기울어지지 않고 좌우로 균형이 잘 맞아 상처하지 않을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청룡이 잘 감싸 혈이 되었으면 벼슬이 줄줄이 나올 텐데 이곳은 혈이 되지 않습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김번묘가 있는 쪽이 백호가 되며 백호가 중간에 들고 일어나 여자들이 사나울 모습입니다. 김생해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천기 또한 내려오지 않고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커라인 등 유해파가 없습니다. 조안산의 모습으로 나지막한 금채 비슷한 사가 보여 재물이 들어올 모습입니다.
김생해의 큰아들 김대효 묘의 모습으로 증정경부인 완산이씨와의 쌍분입니다. 김대효는 천오백삼십일 년 태어나 여러 번 과거에 응시하였으나 모두 실패하고 음직으로 관직에 올라 외직인 삼가 현감을 지냈습니다. 세 번 장가들었으나 아들이 없어 동생 김극효의 아들 김상헌을 양자로 입양하였으며 천오백칠십이 년 세상을 하직합니다. 김대효의 부인묘 역시 기맥과 천기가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입수의 모습으로 좌우가 균형을 잘 이루어 좋은 모습입니다. 청룡 쪽 모습입니다. 백호 쪽 모습으로 부친 김생해묘가 있는 쪽이 백호가 됩니다. 안산의 모습으로 김번묘의 백호가 이곳 김대효묘의 안산이 됩니다. 김대효의 부인 증정경부인 연일정씨 묘입니다. 이건 역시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어서 천기도 내려오지 않습니다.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커라인 등 유해파가 없습니다. 역시 김대효의 부인 증정경부인 광주이씨 묘입니다. 이곳 역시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천기도 내려오지 않습니다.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커라인 등 유해파가 역시 없습니다. 김생해의 셋째 아들이며 김상헌의 친부인 김극효 묘로 증정경부인 동래정씨와의 합장묘입니다. 김극효는 중종 삼십칠 년인 천오백사십이 년에 태어나 천오백육십사 년 스물세 살에 진사시에 급제한 후 내외 관직을 두루 역임하며 위성 원정공신 일 등에 책록됩니다. 김극효는 조선조 가장 많은 정승을 배출한 가문인 동래정씨 정광필의 손자인 정유길의 문하에서 공부하고 그의 사위가 되며, 정유길은 광해군의 장인인 유자신을 사위로 두어 정유길은 광해군의 처외조부가 되고 김극효는 광해군의 처이모부가 되어 장동김씨가 권력의 기반을 잡는 데 이바지하며 천육백십팔 년 칠십칠 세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김극효 후손에서 여러 정승과 왕비가 나와 김극효 묘를 장동김씨의 중시조로 보는 견해도 있으나 김극효 묘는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천기도 내려오지 않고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커라인 등 유해파가 없습니다.
김극효의 넷째 아들이며 김극효의 큰형 김대효에게 양자를 간 청음 김상헌의 묘로 조부 김생해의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상헌은 선조 이 년인 천오백칠십 년 우의정을 지낸 큰형 김사용과 같이 서울 회현동에 있는 어머니 친정집으로 열두 명의 정승이 나온 엄청난 명당인 정광필 집터에서 태어납니다. 광해군 일 년인 천육백팔 년 문과에 급제해 정언과 대사간, 부제학 등을 거치며 강직한 성격으로 병자호란 때 인조에게 천리를 따르라며 주전론을 폈으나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항복한 이후 식음을 전폐하고 자결을 기도하다가 실패한 뒤 안동에 내려가 치욕을 씻고 명나라와의 의리를 유지해야 한다는 내용의 상소를 올려 청나라로부터 위험인물로 지목되어 천육백사십일 년 심양에 끌려가 청에 묶여있고 천육백사십오 년 소현세자와 함께 귀국했지만 인조가 그를 꺼려 벼슬을 단념하며 효종이 즉위하자 좌의정이 되고 천육백오십이 년 팔십이 세로 이곳 석실에서 세상을 하직하게 됩니다. 김상헌 묘는 역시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청기도 내려오지 않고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크라인 등 유해파가 없습니다. 김상헌 묘의 전순 앞의 모습입니다. 전순 앞이 심한 경사를 이루며 뚝 떨어져 절손의 우려가 됩니다. 김상헌의 부인인 정경부인 성주이씨묘입니다. 성주이씨묘 역시 김상헌묘와 같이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청기도 내려오지 않고 땅속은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크라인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김상헌의 아들이 세 살 때 죽어 후사가 없어 김상헌에게 양자로 온 김광찬의 묘로 김상헌의 둘째 형인 김상관이 친아버지입니다. 김광찬의 묘는 김상헌과 김극효묘 사이에 있는 골짜기에 있어 써서는 안 될 자리입니다. 김광찬 묘는 계좌정향으로 땅속은 종수맥이 흐르고 커리맥이 대각선으로 흐르는 흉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시 김번의 가계도입니다. 김광찬의 셋째 아들 김수항이 기사왕국으로 유배되어 사사되고 이어지는 김수항의 장자들인 김창집, 김재겸, 김성해의 삼 대가 신임사곡에 의해 동시에 사사되어 목숨을 잃게 되며 이는 주 원인이 김광찬 묘에 의한 것으로 사료됩니다. 화면에서 김광찬 묘 위가 골짜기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골짜기 물이 김광찬 묘의 머리 쪽 입수로 들어오며 묘 뒤를 사성이 싸고 있어도 이를 막지는 못합니다. 수맥 또한 머리 쪽으로 들어오며 머리 입수 쪽은 장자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장자들이 화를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위에서 김광찬묘 쪽을 본 모습으로 역시 골짜기이며 김광찬묘는 절대로 써서는 안 될 자리입니다. 김광찬묘는 골풍이 부는 자리로 심한 말로 골짜기에 묘를 쓰면 골로 간다는 풍수 속담이 있으며 김수흥도 김수환과 같이 기사환국에 의해 유배되어 죽게 됩니다. 화면은 김광찬묘의 청룡으로 부친 김상헌의 능선 쪽이 청룡이 되며 청룡이 매우 가까워 그 흉도 속발할 것입니다. 김광찬묘의 백호로 친조부 김극효의 능선이 백호가 되며 역시 매우 가까워 속발할 것입니다. 즉 흉이 속발하여 그 후손 사대가 화를 입은 것으로 사료됩니다. 화면은 김상헌 묘역에 같이 있는 조선 팔 대 명당인 김번묘의 청룡 쪽을 보여주기 위한 것으로 청룡 어깨가 함에 장자가 절손될 수 있으며 장손 김대효가 절손이 되고 김대효의 양자로 가서 장손이 된 김상헌과 형 김상간의 장자 김광혁이 절손되었습니다. 화면과 같이 김번묘의 청룡인 김생해묘 등이 있는 능선이 김번묘보다 짧아 후손이 단명할 수 있으며 이것 때문인지 김상헌의 아들도 일찍 죽어 양자를 받게 됩니다. 화면은 김상헌 묘역 앞쪽에 있는 연못으로 몇 년 전 인위적으로 만들었으며 인위적이어도 원래 샘이 있는 곳이어서 연못으로 들어오는 물과 나가는 물의 양이 같아 물이 항상 순환되어야 하며 만약에 순환이 안되고 고인물이 되어 썩게 되면 그 연못은 함정이 되어 재앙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김번묘 청룡 쪽인 김상헌 묘역에 있는 김생해와 김대효 및 김극효, 김상헌, 김광찬과 그 부인들 묘 모두 기맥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닌 곳에 용사가 되었으며 이는 김번의 증손자인 좌의정 김상헌과 우의정 김상용이 명당인 김번묘의 명당 기운을 받고 태어나 정승을 하였다는 것이며 김번의 오대손인 영의정 김수환과 영의정 김수흥 및 육대손인 영의정 김창집, 대제학 김창협도 김번묘의 명당 기운을 받고 태어나 정승과 대제학을 한 것으로 사료되어 김번묘는 최소한 육대손까지는 그 영향을 끼쳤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사사되는 김수환과 김창진 및 김재겸, 김성회의 장자로 이어지는 죽음은 김광찬의 묘가 골짜기에 위치하여 그 후손들에게 화를 미친 것으로 사료되며, 혹시 김광찬의 친부가 김상관이므로 김상관의 묘에 의한 영향도 고려해야 하지 않냐는 의문이 들 수 있는데, 김상관 묘는 혈이 아니며 양자라고 하면 양자 쪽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상으로 김상헌 묘 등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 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